안녕하세요. 모범시민입니다. 오늘은 스포츠카로 너무나 유명한 쉐보레 콜벳의 가장 신형 모델을 매우 정교하게 축소시켜 놓은 Traxxas의 4TEC 3.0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Traxxas 제품들의 가장 큰 장점은 바디 디자인의 뛰어난 퀄리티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 작품은 RC카가 아니라 스케일 제품에 가까울 정도로 정말 엄청난 디테일을 갖추고 있어요. 사진과 영상으론 실제 모델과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똑같습니다. 다만 바디 디테일에 너무 많은 비용을 투자해서인지 제품 구성과 차량 성능에 비해 가격은 좀 비싼 편이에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오늘 리뷰하는 제품은 가성비와는 상당한 거리가 있는 제품이에요. 자, 그럼 제품의 구성품부터 살펴볼게요. 이 제품은 Traxxas의 전형적인 RTR 구성으로 차량 본체와 조종기, 기본 공구와 매뉴얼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량 사이즈는 1:10으로 표기해 출시했는데 1:10 치고는 상당히 큰 편이에요. 휠 베이스도 타사 제품들보다 훨씬 길고요. 타이어도 평균치보다 크고 차량의 무게 또한 동급 차량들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현재 1:10으로 출시한 on-road 장르의 차량들 중에선 가장 크고 무거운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 차량은 기본 성능이 뛰어난 제품은 아니지만 아주 오래전부터 시리즈를 이어온 차량으로 두꺼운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시만 하면 아무리 비싸도 기본 판매량이 보장되는 제품이죠. 다만 이 차량을 구매해 관상용이 아니라 본격적으로 주행까지 하는 분들은 기본 장착된 순정 전자 파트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순정 전자 파트로는 이 차량이 낼 수 있는 최대 성능의 30%도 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럼 아무런 튜닝 없는 순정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볼게요.
자, 생긴 건 100km인데 실제 속도는 34km밖에 안 나옵니다. 또한 순정 변속기가 3셀의 전압을 지원하지 않아 배터리 전압을 올릴 수도 없어요. 메인 모터와 전자 변속기는 저도 바꿔줄 생각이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조종기의 짧은 수신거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분명 최신 제품인데 100m도 안 나오더라고요. 테스트 도중 수신이 끊겨 이런 일도 발생했습니다. 자, 그래도 서킷 주행은 가능할 것 같아 연수구 RC 스포츠협회에서 운영하는 온로드 서킷을 방문해 보았습니다. 이 정도의 트랙에선 30km 이상 달릴 수 있는 구간도 많지 않고 수신거리도 50m 이상만 나오면 충분하기 때문에 순정으로도 원활한 주행이 가능하죠. 하지만 이 제품은 서킷 주행보다 스피드에 더 최적화된 구조를 갖춘 차량이에요. 서킷 주행을 하려고 이 차량을 구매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온로드 장르의 차량은 스피드용과 서킷용으로 구분되는데 오늘 리뷰하는 차량은 1:10 온로드 차량들 중 가장 빠른 차량으로 상당한 명성이 있는 제품이죠. 자, 지금부터 튜닝을 통해 차량의 성능을 대폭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메인 모터와 서보, 전자변속기는 물론 조종기와 수신기까지 모두 바꿔줄 거예요. 최고 사양으로 바꿔주면 좋겠지만 비용에 대한 부담 때문에 차량의 성능을 50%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제품들을 선택했습니다. 다행히 차량 구조가 단순하고 내부 공간이 넓어 튜닝의 어려움은 전혀 없었어요. 서보는 표준 사이즈라 별도의 가공 없이 서보만 옮겨주면 끝이고요. 메인 모터도 볼트만 풀어서 그대로 옮겨주면 됩니다. 다만 피니언 기어는 제품 구성에 포함된 스피드 기어로 바꿔주면서 마운트 위치를 B에서 E로 변경하게 되었어요. 자, 메인 모터 역시 아무런 가공 없이 장착되고요. 전자 변속기 교체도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 매우 손쉽게 가능하죠. 이제 모든 튜닝이 끝났습니다. 1:10 온로드 차량은 수신기 박스가 없어 선정리가 좀 어려웠는데 이 차량은 커다란 수신기 박스가 있어 선정리도 깔끔하게 가능하죠. 자, 이제 순정과 달리 빠릿한 주행이 가능해졌고요. 11.1V의 전압까지 사용 가능해졌기 때문에 최대 출력도 대폭 상승했습니다. 그럼 바로 스피드 테스트로 넘어가 볼게요. 거의 100%에 가까운 성능 향상을 이뤄내긴 했지만 여전히 빠른 속도는 아닙니다. 이 차량을 스피드 용도로만 굴리는 분들은 더 강력한 튜닝으로 200km 이상도 내거든요.
저는 서킷 주행도 염두에 두었기 때문에 너무 과하지 않게 세팅했지만 스피드에 올인했다면 80에서 90km 정도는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출력을 올려놓으면 순정으로 불가능했던 드리프트 연출도 가능해지죠. 다만 재밌다고 너무 자주 하면 타이어가 남아나지 않을 거예요. 이제 다시 서킷 주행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곳은 지난 10월 10일에 오픈한 청라 소재의 온로드 서킷입니다. 시에서 관리하는 시설인 만큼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다만 아직 내비에서 검색할 수 있는 장소는 아니더라고요. 자세한 위치와 이용 방법 등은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곳은 유료 서킷만큼이나 잘 만들어진 시설이니 인천 청라가 멀지 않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 이 차량은 동급 차량들보다 크고 무겁기 때문에 서킷에서 경합용 차량으로 사용하긴 어려워요. 아무리 성능 좋은 서보를 사용해도 긴 휠 베이스 때문에 코너 구간에서 많이 불리하죠. 가볍게 즐기는 용도로는 충분하지만 서킷 주행이 메인 콘텐츠라면 이 차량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자, 온로드 장르의 차량들은 장소의 제약도 많고 즐길 수 있는 컨텐츠도 스피드와 서킷, 드리프트 정도로 제한적이긴 하지만 분명 큰 매력을 갖춘 장르입니다. 주변에 즐길 수 있는 도로나 서킷이 있다면 저렴한 제품이라도 구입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주행과 성능에 관련된 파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부터 차량을 살펴보면서 디테일한 부분들을 체크해보고 마무리할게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바디 디테일은 앞서 충분히 보여드렸으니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또 하나의 큰 장점으로 바디 mounting 시스템을 꼽을 수 있어요. 거의 대부분의 RC 차량들은 이렇게 body pin을 사용해 고정하기 때문에 스케일감을 떨어뜨리고 배터리를 교체할 때마다 매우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body pin을 사용하지 않는 mounting 시스템을 도입해 스케일감은 물론 편의성까지 큰 폭으로 개선되었다고 할 수 있죠. 또한 차량의 전반적인 품질과 퀄리티도 Traxxas라는 명성에 걸맞게 매우 뛰어납니다. 많은 파트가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긴 하지만 파트의 정교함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 있죠. 다만 메탈 파트가 들어갈 자리까지 플라스틱으로 구성해 놓은 점은 분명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메탈 쇼크이 꼭 필요한 차량은 아니지만 이 가격에 플라스틱 쇼크와 플라스틱 드라이브 컵은 좀 너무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다행히 차량 구동과 관련된 내부 기어들은 spur 기어를 제외하고 상당히 품질 좋은 메탈 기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이 200km가 넘는 속도로 달려도 버텨낼 수 있는 이유는 이런 구동과 관련된 내부 기어들이 내구성 좋은 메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Traxxas 제품들은 록타이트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록타이트가 필요한 부분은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물질이 아예 코팅되어 있거든요. 자, 이제 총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선택할 때 가장 큰 고민은 역시 제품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RTR 제품이라고 출시하긴 했지만 제품 구성에 포함된 전자파트는 모터와 변속기는 물론 조종기까지 제대로 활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많은 추가 비용이 발생하거든요. 제가 볼 때 제품 가격의 절반은 그냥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이 멋진 바디의 라이센스 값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리뷰한 제품은 무조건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은 아니에요. 인터넷으로 구매하기보다는 매장에서 직접 실물을 보고 결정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